안녕하세요. 동양 성장전략실 백정현 과장입니다. 동양 성장전략실에서는 어떤 일을 하는지 궁금하시죠? 오늘 브이로그를 촬영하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동양은 유진그룹 계열사로서 부동산 개발, 레미콘, 골재, 건자재 유통 등 건설과 공간에 관련된 다양한 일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동양 성장전략실에서는 부동산 개발과 운영, 그리고 투자 사업까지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시장의 트렌드에 맞춰 부동산 사업을 기획하고 사업 관리까지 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출근을 해서 제 자리에 앉았고요. 자리 설명을 좀 간략하게 해드릴게요. 동양 2021년 TI 증과 전에 근무했던 외주구매실 직원들 사진도 함께 하고 있고요. 회장님의 2023년 인사말 카드가 있고, 여기 보시면 제 가족들이 오늘도 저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가족들 사진을 보면서 힘을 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현재 공사 진행 중인 현장 상황을 체크하고 팀 회의에 참석한 후 오후에는 현장 방문해 점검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현재 유진그룹에서 새롭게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요즘 다들 넷플릭스 같은 OTT 콘텐츠들 즐겨보시나요? 다양한 콘텐츠에 미디어 사업이 대세로 떠오르면서 콘텐츠 스튜디오에 대한 수요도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트렌드를 고려해서 파주의 대형 스튜디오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제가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현장에 나가지 않아도 공사 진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는 타임랩스 영상을 파주 스튜디오 현장에 적용해서 촬영하고 있는데요. 이 타임랩스가 공사 시작 전부터 촬영을 해서요. 저희 준공 때까지 촬영을 계속하는데 나중에는 동영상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여보세요? 오늘 사이트 2 토목 배관 작업은 좀 오늘 완료되나요? 알겠습니다. 이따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파주 스튜디오 현장 체크는 끝냈고요. 오전에 업무 회의가 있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팀 업무 회의에 왔고요. 저희 성장전략실 직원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성장전략실 직원들은 다양한 전공자들로 가득한데요. 제가 한 명 한 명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김지현 사원님, 도시계획 전공을 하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임영택 과장님, 네, 경영학 전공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김성희 차장님, 도시개발을 전공하셨고요.
안녕하세요.
정치외교학과 전공자인 고대수 차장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건축공학을 전공했고요. 이렇게나 다양한 전공자들이 모인 저희 팀원들은 자칭 타칭 어벤져스 팀입니다.
이제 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주거 부분의 홈 네트워크 시스템 결정하는 거는
그거 관련돼서는 이번 주 금요일이나 다음 주 월요일에 회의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소더비 관계자 또 연락해서
네, 소더비 관계자.
대부분이 완화가 됐다, 이렇게 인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팀 업무 회의는 이것으로 마쳤고요. 제가 올해 좋은 기회로 성장전략실에 발령받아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팀원 모두가 저를 좀 열렬히 환영해 주셨고요. 제가 여기 적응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신 김성기 차장님, 고대섭 차장님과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팀에 와서 좀 많은 도움 되셨을까요?
네, 많이 도움됩니다. 백 과장은 저희 팀에서 꼭 필요한 존재인데 성격도 굉장히 꼼꼼하고 부지런합니다. 그래서 제가 배울 점이 많은 것 같고요.
백 과장님이 없었다면 지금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프로젝트인 파주가 이만큼 진도를 나갈 수 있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백 과장님, 브이로그 촬영 안 힘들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힘들고요. 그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BIM Lab 합숙 조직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BIM Lab 조직은 개별 능력 향상을 위해서 모인 자발적인 학습 조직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요. 공사 진행 예정인 현장에 BIM Lab 프로그램을 적용해서 원가 절감 목적 향상에 있습니다. 이제 회의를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복잡해가지고 중층이 많고.
뭐예요 지금요?
그러니까 요 기준을 우리가 지금 저 기준을 만들 거야. 그래서 저게
네네. 단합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원래 지난번에 모인다고 했던 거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원래요. 하려고 했는데 캠핑까지도 원래 계획을 했었지.
캠핑이야? 와, 대박인데요?
<laughs>
BIM Lab 회의는 이것으로 마쳤고요. 이제 오전 일정은 이것으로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 저희 파주 스튜디오는 운정역과는 도보로 10분, 방송 제작사가 모여있는 상암동과는 차량으로 30분 정도, 접근성이 매우 우수한 현장이라고 볼 수 있고요. 동양이 직접 만들고 있는 만큼 국내 최고의 대형 멀티 스튜디오가 될 예정입니다. 현재 10월 준공을 예정으로 마감 공사를 진행하고 있고요. 이따가 현장에 도착하면 현장 설명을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파주 스튜디오 현장에 도착했고요. 저는 현장에 도착하면 주로 공정 진행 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체크하는데요. 현장에 계신 현장 소장님과 공사 팀장님을 만나서 사전에 미팅을 하고 현장 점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제 옆에는 공무를 담당하는 최지수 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맞은편에는 현장 소장님과 김대용 과장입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제부터 저희는 현장에서 회의를 진행할 텐데요. 소장님, 지금 저희가 사이트 1, 2 그리고 사무동 이제 크게 건물이 총 5동, 3동이 있는데요.
기존에 되어 있는 1-1 바닥 같은 경우는 지금 내부 이제 무대 장치부터 해가지고 이제 우리 해왔던 것처럼 이제 그대로 답습해가지고 진행하려고 해요.
네네. 네. 네. 후속 공정들. 네.
지금 공장 스케줄이 지금 안 나와가지고
많이 이제 준공을 대비해서 많이 힘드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근데 공사팀장님, 공무팀장님 또 세 분 협심하셔가지고 조금만 더 힘내주시고요. 김대영 과장님과 현장에서 한 번 더 현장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여기는 사이트 1 스튜디오 현장이고요. 제 옆에는 현장 공사팀장 김대영 과장입니다. 함께 현장을 돌아보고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사이트 1은 지금 현재 12월 준공 예정으로 지금 외부 마감 공사를 한창 진행 중에 있고요.
저쪽 보이시겠지만은 지금 고소 작업은 오늘 지금 철골 내화 페인트 작업하고 상도 작업, 1-2 같은 경우는 지금 마지막 철골 지금 볼트 조임이라든지 그런 부분들 용접 잔손보기 작업해서 이번 주에 아마 큰 일은 다 마무리되는 일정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이제는 사이트 2로 넘어가서 마감 공사 진행 사항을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종 마감재로 저희들이 채택한 건 그라스크로스라는 마감재고요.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밀도, 지금 48이라는 건 밀도고요. 두께는 50 해가지고 이게 지금 스튜디오 내부에 전체적으로 벽체, 천장까지 해가지고 다 시공이 될 거예요.
아, 네.
예.
지금 제가 보니까 저기 벽체에 보면 석고보드 조인트 부분에 이렇게 테이프로 막아 놓은 것 같은데, 이게 나중에 저희가 이제 주변에 주거지가 많다 보니까 그 차음이 새 나가면 안 되니까 그 민원을 예방한 그런 상세하게 좀 시공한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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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원에서? 예. 예.
예, 제 뒤로는 다목적 홀을 지나고 있고요. 지금 2-1에서 2-2 스튜디오로 넘어가는 중입니다. 자, 스튜디오 2-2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우, 끝이 보이시나요? 엄청 넓죠? 2-2는 약 1100평 정도 되고요. 높이로는 유효층고 한 15m 정도로 확보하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2-2 마감공사 관련해 가지고 스튜디오 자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냉난방기 설치를 완료했는데요. 저희가 공사를 진행할 때는 이제 이렇게 적용하지는 않았었는데 냉난방기를 바닥에서 1.5m 정도를 인상을 했습니다. 인상한 이유가 나중에 스튜디오 이제 임대를 할 때 무대 제작이라던가 세트 제작을 하면 그 세트 제작 높이가 한 2, 3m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냉난방기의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당초에 바닥에 있던 냉난방기를 위로 올린 상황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바닥 마감이 안 되어 있는 상태고요. 바닥 마감을 하고 나면 높이
1500 정도 확보된 거네요.
1500 지금 딱 확보됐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뭐 자세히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메쉬망처럼 천정 마감을 해놨어요. 이게 당초에는 저희가 catwalk 마감이었는데 그 짧은 공기기간 때문에 공사기간 단축을 하기 위해서 그리드아이언으로 설계 변경을 한 상황이고요.
하나 또 추가로 변경됐던 게, 사실은 저희가 내부 그리다이언 올라가기 위한 철골 계단이 당초에는 있었지만은 그 부분을 저희들이 지금 공간 많은 면적을 차지하다 보니까 지붕을 통해 가지고 상부에 올라갈 수 있게 통로를 지금 확보를 해놔서 저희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정말로 이 내부 계획됐던 면적 전체를 100% 활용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그때 저랑 같이 설계 변경 관련해서 말씀했던 거 기억이 나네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더 설명드릴 게 뭐가 있냐면요. 저희 스튜디오가 당초 계획됐던 설계 전기 용량보다 전기 용량을 500kW를 더 증설을 했어요. 가지고 나중에 멀티 스튜디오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전기 용량이 이제 여유가 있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고 해서요. 그 분전함 설치도 더 추가로 했었고, 외부 중계차에서도 안에 분전함을 쓸 수 있게 개구부를 하나 더 뚫어놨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전공구도 더 적용을 해서 나중에 우리가 특수 대형 그 멀티 스튜디오처럼 활용할 수 있게 현장에서도 힘을 많이 쓰고 본사에서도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이 있습니다. 스튜디오 자랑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2층으로 올라가서 저희 대기실이라던가 각종 휴게실 좀 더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네, 지금 2층에 올라왔고요. 2층에서 소개해 드릴 거는 지금 저희 넓은 VIP 대기실과 그리고 회의실, 의상실 등이 있겠는데요. 먼저 대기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공사 중이어가지고.
네, 이쪽 보면 대기실이 있고요. 지금 대기실은 각 대기실별로 화장실과 탈의실이 별도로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현재 공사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사무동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쪽 위치가 좀 잘 보일 것 같아요. 사무동 좀 설명을 더 드리겠습니다. 이쪽 사무동에는 지금 지하에는 기계전기실들이 들어갈 계획이고요. 1층에는 근생시설, 그리고 통합방제실, 그리고 2층에는 운영동, 응적실 등이 들어갈 계획이고요. 1층 근생시설에는 편의점이나 편의시설 등이 입점할 예정으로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희 동양 성장전략실에서는 스튜디오 건설로만 끝이 아니고요. 나중에 직접 운영까지 하면서 더 큰 가치를 창출하는 것이 목표이고요. 2차 부지 한 1,500평 정도 규모의 개발을 다시 한번 또 검토하고 있는 중이고요. 이 스튜디오 사업과 함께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을 구상 중에 있습니다. 오늘 현장 공사팀장님 이동희 배우님과 함께 오늘 현장 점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국내 최대의 멀티 스튜디오인 만큼 영화, 드라마, 그리고 예능까지 촬영이 가능한 멀티 스튜디오입니다. 2019년도부터 넷플릭스와 협업을 진행하고 있는 VFX 특수 촬영 업체 웨스트월드와 임대차 계약 완료 예정에 있습니다. 최적의 시설로 구비되어 있어 여러 제작사들이 영화, 드라마, 예능 세트장으로 활용하게 될 예정입니다. 동양은 부동산 개발에 최적화된 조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건재, 건설 조직뿐만 아니라 그룹 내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금융 조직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부동산 개발을 자체적으로 소화할 수 있다는 점이 동양의 최고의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땅과 사람에 대한 이해도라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땅에도 MBTI가 있다고 생각해요. 주거, 상가, 호텔 등 부지의 특성에 맞게 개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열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일에 대한 열정과 몰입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열정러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올해 12월이 오면 파주 스튜디오 현장이 준공이 완료가 됩니다. 그때 가장 큰 보람을 느낄 것 같고요. 업계에서도 이례적인 일이라고는 이제 반응들이 좋은 상황입니다. 성장전략실 팀 구성원 모두가 함께 이룬 프로젝트의 첫 결실이기에 마지막까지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업무는 모두 마쳤고요. 저도 이제 그만 가족들의 품으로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